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은 천애명월도 모바일 직업 추천에 관련된 영상인데요. 제가 이제 천애명월도 모바일을 약 3주가량 이제 플레이를 했습니다. 6월 말쯤에 이제 오픈을 했는데 그때부터 해가지고 꾸준히 계속해서 일단 플레이를 하고 있고, 왜 지금 이제 직업 추천 영상을 올리느냐, 초반에 올리지 않고, 그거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제 천애명월도라는 게임 자체에 대해서, 이 게임에 대해서 아예 뭐 이해도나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감히 이제 직업 추천을 하는 것이 좀 조심스럽기도 했고, 일단 이 게임이 어떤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늦긴 했는데, 초반에 안 올릴 거면은 그냥 아예 안 올리는 게 맞다고도 생각을 하지만, 근데 이제 방송에서 좀 유입이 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요새 할 게임이 없어가지고 뭐 할 게임 없나 찾아다니다가 유튜브나 이런 데서 평이 좀 괜찮은, 오픈 때 그 이미지와는 다르게 평이 그래도 나쁘지 않다라는 이야기들이 좀 많은 것 같아가지고 좀 알아보시는 분들이 방송에 오셔서 과금은 얼마 정도 해야 되고 뭐 어떤 직업이 좋고 약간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을 좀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일단은 이번 영상은 제가 이제 3주 동안 플레이를 하면서 느꼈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내 말이 다 정답이고 이대로만 딱 보고 직업을 고르면 된다 라고 솔직히 말씀드리기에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점은 좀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많은 분들이 다양한 직업을 키우고 있는데 그 이제 직업에 대한 부분들이나 이런 걸 좀 듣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제가 개방이라는 직업을 키우고 있는데 개방을 키우면서 딱 다른 직업을 봤을 때 느낀 점 종합을 해가지고 이번 영상을 좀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좀 살펴보면 제가 이렇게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정리를 이렇게 해놨고, 첫 번째로 태백인데, 태백 같은 경우는 PC에서 뭐 태백 명월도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좋은 성능을 가진 근접 딜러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PC 천애명월도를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준인지는 모르겠으나 굉장히 좋은 의견들이 많았기 때문에 아, 태백이라는 이 직업 자체가 PC 버전에서는 상당히 좀 좋은 직업이었구나. 근데 모바일에서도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근접 딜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농검, 이제 1대1 컨텐츠에서는 별 3개에서 이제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좀 4개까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보통 길드 컨텐츠에서 진영 대 진영, 뭐 길드 대 길드로 싸우는 다대다 싸움의 어떤 그런 컨텐츠들이 좀 많아요. 거기서 만약에 태백을 썼을 때 다른 직업에 비해서 좀 성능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 말씀드리면 일단은 근접이라는 부분이 아마 제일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제 떼쟁에서 사용되는 딜러들을 생각을 해보면 2화 있고요. 그리고 이제 천양 같은 경우는 보통 힐러로 많이 쓰는 편이기도 하죠. 그래서 천양은 일단은 좀 제외를 시키고, 당몬 있고요. 보면은 2화랑 당몬 둘 다 이제 원거리에서 이제 때리는 딜러인데, 태백 같은 경우는 근접 딜러입니다. 연합전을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근접 캐릭터가 연합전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아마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나마 이제 뭐 개방이나 신이 같은 경우는 금강기도 있고 좀 이제 탱에 걸맞는 스킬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에 반면에 태백 같은 경우는 금강기나 이런 것도 일절 없을 뿐더러 잘못 물리면 힐을 받아도 좀 살아남기 힘든 그런 직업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공력이 높다면은 어느 정도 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무과금 내지 뭐 과금을 많이 이렇게 하지 않을 분들 같은 경우는 태백을 그렇게 추천을 하고 싶진 않습니다. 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다른 분들은 이제 태백 좋은데 이분은 왜 안 좋다고 하시지? 라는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천애명월도 모바일에서 태백이 좀 너무 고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느낌이 너무 강했어요. 그 다음에는 2화입니다. 2화 같은 경우는 딜러와 힐러 둘 다 가능한 직업이고 CC기가 많고요. 원거리 딜러로 많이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현재 농검에서 제일 짜증나는 직업 중에 좀 하나를 꼽자면은 2화라고도 다들 말씀을 하시는데, 진짜 잘 쓰는 2화분들은 어떻게 상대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이제 느낌이 많이 드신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좀 짜증나는 그런 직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화 같은 경우는 별 4개에서 잘 쓰면 5개까지도 좀 이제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현재 이렇게 평가를 내렸고, 전쟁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연합전을 몇 번 경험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서 별 4개를 현재 좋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는 천양입니다. 2화와 마찬가지로 딜러와 힐러 둘 다 가능한 직업이고, 천양 같은 경우는 농검에서도 좋고 떼쟁에서는 이제 딜러보다는 힐 쪽으로 많이 하는 편입니다. 2화도 이제 힐러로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다른 길드나 아니면 다른 분들의 의견은 어떨지 모르겠으나 제가 이제 느낀 바로는 2화보다는 천양이 약간 좀 힐러가 좀 우선순위가 아니었나. 천양이랑 2화랑 힐을 넣을 때 어떤 그 메커니즘이 다릅니다. 천양 같은 경우는 뭔가 좀 이렇게 지속적으로 힐을 넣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하면은, 2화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좀 힐을 주고 뭐 이렇게 보호막도 주고 약간 이런 느낌의 힐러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또 여기서 천양이 좀 괜찮다고 느끼는 거는 막기죠. 막기를 이제 깔아놓으면은 그 안에 있는 그 이제 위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은 전부 이제 공격을 무시해버리는 그런 이제 좋은 성능을 가진 막기를 또 가지고 있다 보니까 뭐 농검이나 떼쟁 뭐 할 것 없이 굉장히 좋은 또 성능을 내고 있어서 천양은 또 이제 다대다 싸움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직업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당문인데요. 당문은 난이도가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는 원거리 딜러, 원거리 직업군 중 하나입니다. 농검도 농검이고 다대다 싸움에서도 굉장히 특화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농검 같은 경우는 이제 컨트롤이 안 된다면은 상당히 힘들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농검의 별은 4개를 줬지만 컨트롤이 만약에 안 된다면은 별이 하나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모구라고 해서 뭐 목각 인형을 좀 이제 컨트롤을 하는데, 캐릭터를 컨트롤하면서 모구를 동시에 컨트롤을 해야 되다 보니까 굉장히 난이도가 어렵다고들 많이 이야기를 해요. 다만 이제 전쟁 같은 경우는 농검에서 사용하는 그 스킬 세팅이랑 다르게 사용을 합니다. 아마 당문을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농검보다는 떼쟁이 훨씬 난이도가 낮다고 아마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당문 같은 경우는 컨트롤이 좀 내가 괜찮은 것 같다 하시면은 당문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다만 컨트롤이 안 된다면은 당문은 웬만하면 피하는 거를 조심스럽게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개방인데요. 하는 사람이 제일 없는 탱커 포지션의 직업이에요. 한 2주차 때까지만 해도 길드 퀴즈라는 거에서 가장 사람이 적은 문파라고 이제 문제가 나왔을 때 거기서 개방이 나왔었는데, 당문이 사람이 제일 없는 걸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당문 같은 경우가 왜 이제 사람이 없냐라고 하면 아마 컨트롤에 대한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떼쟁에서 별로라는 평이 좀 많았습니다. 굉장히 많았고, 뭐 과금을 많이 하지 않으면은 버틸 수가 없다라고 이제 좀 얘기하기가 많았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막상 키워보니까 생각보다 괜찮았고요. 금강기라고 해서 슈퍼 아머라고 이제 말씀드리면 좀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은데, 금강 스킬과 그리고 제압 스킬, 이 제압 스킬이 약간 좀 CC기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CC기가 많아가지고 사용하는 거에 따라서 농검에서 역전을 한 거나 아니면 떼쟁에서 훌륭한 고기방패가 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농검 같은 경우는 별 3개에서 4개 정도를 이제 준 상태고, 전쟁 같은 경우는 별 5개를 준 상태입니다. 포지션이 나눠져 있는 게임들은 사실 뭐 안 중요한 직업들이 없습니다. 뭐 탱커 중요하고 딜러 중요하고 힐러 중요하고 다 중요하기 때문에 개방 같은 경우는 일단은 몇 없는 탱커 직업 중에 하나로서 굉장히 중요한 직업 중 하나라고 봅니다. 개방이 이제 뭐 약하고 뭐 낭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다만 낭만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공감을 하고 있어요. 근데 뭐 저는 솔직히 약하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약하다고 생각은 안 하고 좀 쓰기 나름이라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지금 현재 나온 직업군들 중에서 가장 타격감이 좋은 직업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신인데요. 신인은 이제 개방과 같은 탱커 포지션의 직업입니다. 금강기, 슈퍼아머 스킬들을 이용을 해서 적진을 좀 헤집고 다니고요. 특히 이제 신이 같은 경우는 7초 동안 금강 유지가 되는 그런 스킬도 있기 때문에 힐만 이제 좀 어느 정도 받는다면은 연합전이나 이런 데서 활약을 할 수 있는 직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탱의 유무에 따라서 승패가 갈리기 때문에 또 중요한 포지션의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네요. 농검에서는 개방과 마찬가지로 별 3개에서 4개 정도를 주고 싶고요. 전쟁에서는 개방과 마찬가지인 탱커 포지션의 직업이기 때문에 5개를 줬습니다. 이 정도면 이제 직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설명을 드렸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하고 싶은 직업은 솔직히 아직까지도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직업을 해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좀 경쟁 컨텐츠들이 있는 게임들은 대부분 밸런스가 안 맞아서 좀 하나에 좀 몰빵되어 있거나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게임 같은 경우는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지거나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심리전에서 이기고 컨트롤만 괜찮으면은 직업 상승 없이 전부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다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실력이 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지는 경우들이 많을 거예요. 원거리 딜러를 생각하고 계신다면은 이화 쪽을 좀 추천드리고, 근접을 좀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은 태백, 개방, 신이 다 쩌너긴 해요. 일단은 셋 다 근접이긴 하니까. 근데 천양 같은 경우도 일단 근접이에요. 천양도 근접이고, 힐로 하면은 뭐 근접할 일은 없겠죠. 다만 이제 딜로 가게 되면은 근접으로 해서 상대를 해야 된다는 거, 그 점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뭐 천양은 현재 빼놓은 상태고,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애매한 태백보다는 개방이나 뭐 신이 쪽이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한국 서버 같은 경우는 태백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 일단은 문파 중에 하나고 아마 제일 많을 거예요. 제일 많은 문파 중에 하나일 거예요. 저희 길드 같은 경우는 태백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처치곤란인 그런 상태라고 좀 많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좀 이제 서포터 쪽으로 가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천양을 가서 이제 힐 쪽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뭐 이화가 힐을 했을 때 진짜 뭐 안 좋고 그런 건 아니라고 봐요. 이화도 이제 힐 쪽도 상당히 괜찮다고 보는데, 다만 이제 딜 쪽으로 갔을 때 좀 더 많은 활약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근접인 천양을 서포터 쪽으로 보내서 원거리로 만들고, 원래 이제 원거리 딜러로 사용을 했던 이화를 원거리 딜러로 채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이제 제가 약 3주 동안 좀 플레이를 하면서 느꼈던 직업들에 대한 그런 이제 평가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부분과 좀 많이 다를 수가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